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3강 2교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화장품 트렌드 및 기술 동향의 소재 공정 기술, 소재 시장 세부 동향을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1교시에 이어서 2교시에도 목차 5번 국내외 소재 기술 동향으로 소재 시장 세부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유기농 화장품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유기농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는 원료는 첫 번째로 친환경 농업 육성 및 유기식품 등의 관리 지원에 관한 법률 혹은 외국 정부에서 정한 기준에 따른 인증기관으로부터 인증받은 유기농 수산물. 두 번째로 국제유기농업운동연맹으로부터 등록된 인증기관으로부터 인증받은 유기농 원료가 있고, 세 번째로 위 첫 번째, 두 번째의 식약청가 허용한 물리적 공정, 즉 화학적 성질이 변하지 않는 공정에 따라 가공한 것입니다. 유기농에 사용할 수 있는 원료의 기준은 먼저 식물로 물리적 공정을 통해서 식물을 가공한 원료나 가공하지 않은 그 식물 그 자체를 말합니다. 또 동물성 원료는 세포나 조직, 장기 등 동물 그 자체는 제외하고 계란, 우유, 우유 단백질 등 동물로부터 자연스레 생산된 것을 가공하지 않거나 물리적 공정에 따라 가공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네랄 원료는 지질학적 작용으로 생성된 물질로 물리적 공정에 따라 가공한 화장품 원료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기농 화장품의 원료 중에서 유래 원료라는 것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유기농 유래 원료란 유기농 원료를 고시에서 허용하는 화학적 또는 생물학적 공정에 따라서 가공한 원료를 말합니다. 식물 유래, 동물성 유래 원료란 제2호 식물 원료 또는 제3호의 동물 원료를 가지고 고시에서 허용하는 화학적 공정 또는 생물학적 공정에 따라 가공한 원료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네랄 유래 원료란 제4호의 미네랄 원료를 가지고서 고시에서 허용하는 화학적 공정 또는 생물학적 공정에 따라서 가공한 별표 1의 원료를 말합니다.
다음은 지속 가능성 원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속 가능성이란 자연이 다양성과 생산성을 유지하고 생태계를 균형 있게 유지하며 기능하는지를 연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과학의 기술의 발달로 인류가 자연을 착취하고 파괴한 역사가 지속되어 왔기 때문에 지구의 자정 기능을 초과하여 이로 인한 여러 재해 및 생태계 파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 인류가 우리를 둘러싼 자연환경과 어떻게 조화롭게 살아가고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해 연구하기 위하여 지속 가능성이 주요 이슈로 대두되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지속 가능한 발전 및 경제적 발전과 환경 보호에 관한 두 이해관계의 대립에 대한 균형을 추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속 가능 발전은 인간과 자원의 공생, 개발과 보존의 조화, 현 세대와 미래 세대 간의 형평 등을 추구하며 또한 지속 가능성은 기업 경영에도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유엔의 지속 가능성 모델은 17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빈곤 종식, 두 번째로 굶주림 종결, 세 번째 건강과 균형 잡힌 삶, 4. 양질의 교육, 5. 성평등, 6. 깨끗한 물과 위생, 7. 저렴하고 깨끗한 에너지, 8. 양질의 일과 경제성장, 9. 산업혁신 공공시설, 10. 불평등 감소, 11. 지속가능한 도심 및 사회, 12. 책임있는 소비와 생산, 13. 기후조치, 14. 수중생물, 15. 육상생물, 16. 평화, 정의, 강력한 제도, 17. 목표 달성을 위한 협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품 산업은 건강과 균형 잡힌 삶, 깨끗한 물과 위생, 저렴하고 깨끗한 에너지, 책임있는 소비재와 생산에 대한 목표를 위한 모든 활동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산업에 국한된 것이고 좀 더 강의 개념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노동 환경과 사회 공헌 등으로 지속 가능성의 일환으로 판단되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즉, 제품을 포괄적으로 해석하는 것으로서 제조 과정에서 필요한 원료는 어떤 걸 사용하는지, 클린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는지, 아동 학대를 하지 않는 등 윤리적으로 문제 및 동물 실험은 하지 않고 제품을 만들고 있는지, 화장품 원료의 생분해성은 얼마나 되는지, 사용되고 있는 용기, 부자재는 재활용이 가능한지, 소재를 사용하고 있는지, 제품을 만들고 이송하는 데 사용하는 물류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있는지 등으로 이 모든 것이 다 고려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클린 뷰티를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윤리 소비, 착한 소비 환경, 동물을 보호하는 인식의 바탕을 두고 화장품으로 비건, 유기농, cruelty free, 유해물질 제로화한 화장품으로 같은 목표를 경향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화장품 조직 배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오 화장품은 생물이 자연적으로 만들어내는 성분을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이용하여 생산하고 그 성분을 함유시킨 화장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전자의 바꿔치기나 세포융합, 대량 복제 기술인 클론 등에 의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거나 대체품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직 배양 기술을 통해 이전에는 적은 양씩만 뽑아낼 수 있었던 것을 동식물의 유효성분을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성분을 피부에 적절하도록 배합한 화장품이 개발되기 시작되었습니다. 그 일례로는 지치의 뿌리, 즉 자근에서 유출되는 색소인 시코닌을 배합한 입술 연지는 종래 극소량밖에 입수할 수 없었으나 시코닌을 식물 배양을 통해 대량 생산 상품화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피부의 진피층을 구성하여 피부의 보습 기능을 높이는 성분인 히알루론산이나 감마 리놀렌산을 배합한 바이오 미용액도 고생산성의 돌연 변이주를 이용함으로써 상품화되었습니다. 바이오 화장품은 인공적으로 합성한 이전과는 달리 생물이 자연적으로 만들어내는 물질을 응용한 것이기 때문에 인체에 해가 없고 안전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는 성분들을 생명과학 기술인 복제, 즉 클론을 이용하여 배양한 다음에 화장품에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색조 화장품을 위한 피부 관리가 주목적인 소극적 개념의 일반 화장품과는 달리 기능성 화장품으로서의 피부 밸런스의 유지를 통해서 피부 유지 관리는 물론 각질 확대된 모공, 잔주름, 기미, 잡티, 검버섯 등 다양한 피부의 문제를 개선시킬 수 있는 적극적 개념의 화장품으로 개발이 가능한 장점도 가지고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화장품 발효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바이오 화장품 실제 적용 기술은 첫 번째로 추출해서 미생물 배양에 관한 히알루론산 합성 기술로 생체 내에서만 만들어지는 히알루론산을 합성하는 효소를 분리하여 체외에서 생산하는 방법입니다. 히알루론산은 고분자량의 글리코사미노글리칸으로 히알루론산 합성 효소인 이소자임에 의해서 합성이 됩니다. 하지만 일반 산업용 합성은 히알루론산 돌연변이 합성 효소에 대한 것으로 해당 돌연변이 합성 효소를 비병원성 미생물인 바실러스 속 균주에 적용하여 야생형 합성 효소에 비해 높은 수율로 안전적인 히알루론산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둘째로는 미생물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효소를 이용해서 유기물 분해를 일으키는 과정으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발효 기술이라며 미생물 발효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면 첫 번째로 분해 효소의 작용에 의해 분자의 입자가 작아져서 피부 흡수력이 좋아지며, 두 번째로 원료 자체의 영양 성분이 강화될 뿐만 아니라 발효 미생물이 배양되는 과정에서 비타민, 유기산 등 피부에 유리한 영양 성분이 추가로 생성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 없는 세균이나 독성이 분해되거나 흡착, 제거되어 피부 트러블이나 알러지 등의 부작용을 완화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활용한 EGF 생산 기술에 대한 것입니다. 표피 성장인자 EGF는 상피세포 성장인자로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혈액, 침, 땀으로부터 공급되어 흉터 없이 자연스럽게 상처가 아물도록 도와주는 단백질로 피부 재생, 흉터, 리페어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EGF는 유전자 재조합과 미생물 배양을 거쳐 생산되는데, 유전자 재조합은 임의의 생물의 DNA 단편을 다른 DNA 분자에 결합시키는 기술입니다.
유전자 재조합 기술은 1973년 미국의 스탠리 코헨 박사가 처음으로 성공하여서 형질 전환, 형질 도입, 접합, 세포 융합 등을 유전학적으로 보면 대개의 경우 세포 중에서 유전자 재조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표피 성장 인자인 EGF는 화장품 성분에서는 Human Oligopeptide 1 혹은 RH Oligopeptide 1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EGF가 전체 성분 중에 1ppm 이상 배합되어 있다면 피부 재생, repair, 흉터 재생 목적에 사용하기가 좋고, 전체 성분 중에서 1ppm 이하로 배합되면 피부 재생, repair, 흉터 재생의 목적보다는 세포의 대화를 활성화시키는 세포 대화 성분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네 번째 기술로 줄기세포를 활용하는 것으로서, 줄기세포는 여러 종류의 신체 조직으로 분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세포, 즉 미분화 세포이며, 이러한 미분화 세포 상태에서 적절한 조건을 맞추어 주면 다양한 조직세포로 분화할 수 있어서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는 등의 치료에 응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줄기세포 화장품은 줄기세포를 직접 주입한 형태가 아니라 줄기세포 배양 시 분비되는 펩타이드, 효소 등의 피부 노화 예방, 주름 개선, 미백 효과가 있는 유효 성분 물질을 화장품으로 생산한 형태입니다. 줄기세포 화장품의 시작은 2007년 프랑스의 보스 라보라투아가 출시한 항노화 화장품 아마토킨인데, 아마토킨의 흥행으로 디올과 랑콤, 국내에서는 아모레퍼시픽, 네이처 리퍼블릭, LG생활건강 등이 앞을 다퉈 관련 생산 제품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화장품 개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P&G SK2 브랜드의 핵심 성분 피테라는 90년대 후반 등장하여서 매년 업그레이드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로레알 랑콤은 피부 단백질 발굴 및 핵심 기술인 genomics 연구에 기반한 제네피크 제품을 2009년 출시하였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의 바이오로직스를 활용한 제품으로 생체 내 물질을 모사하는 biomimetic 기술 기반 소재를 활용한 IOPE 바이오에센스와 헤라 모디파이어가 있습니다. 후성 유전학 연구를 적용한 IOPO는 어반에이징 컬렉트와 아모레퍼시픽 에피 다이내믹 액티빙 크림이 있습니다. 또한 LG생활건강의 줄기세포 배양액, 모사체 줄기세포 배양액 중에서 피부 재생 효과가 뛰어난 성분을 분석한 뒤에 이를 인공적으로 재조합 함유한 오휘 더 퍼스트 라인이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 발효 기술입니다. 즉, 당질이 미생물에 의해 무산소적 상태에서 분해 효소 작용에 의해 분자 입자가 작아져 피부 흡수력이 증대되고 독성 성분을 제거한 휴음 브랜드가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바이오틱스 관련 화장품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아이러니하게도 최신 기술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1908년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받은 메치니코프 불가리아 지방에 장수자가 많다는 것에 착안해 유산균을 발견하였습니다. 사실 유산균은 당류를 발효해 에너지를 만들고 락트산을 생성하는 세균을 일컫는 관용어이므로 그중 일부가 프로바이오틱스에 해당할 뿐이고 정확한 분류학적 용어는 아닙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을 비롯해 몸속에서 유익한 효과를 내는 모든 균을 의미하고 있으며 장뿐만 아니라 면역질환 등 다양한 신체 기능, 즉 장내 유익균 증식, 유해균 억제, 정장작용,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면역 증강, 내인성 감염 억제, 항암 등에 관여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 즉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복용하면 효과가 더 좋다는 연구가 급물살을 탔습니다. 최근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내놓는 대사산물질인 postbiotics인 천연 항생물질, 20여 가지 복합 아미노산, 천연 비타민, 오메가3, 천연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 발효 식이섬유, 덱스트린, 미네랄 등이 치료제나 질병 진단에 효율적이라는 주장이 주목을 받고 있는 현상입니다.
다음은 화장품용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장품용 프로바이오틱스의 원료로 등재된 미생물은 갈락토마이세스 외에 8종류가 있으면서 이 미생물의 배양 과정에서 발생되는 다양한 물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화장품 분야에서 주목받는 프로바이오틱스의 기능이 anti-allergy active of prohibit 라고 하는 프로바이오틱스의 in vitro 연구 결과로 이는 인터루킨 12 그리고 인터페론 감마 생성과 관련되는 알레르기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L. plantarum 이 알레르기와 증상을 매우 효과적으로 완화시키며 면역 글로불린 E와 ovalbumin, 면역 글로불린 E의 전체 수준을 감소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융복합 화장품 소재 개발 현황에 대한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융복합은 유기와 무기를 복합하여 유기 효능 물질, 즉 미백 또는 주름 개선 원료의 안전성을 개선하고 피부에 흡수 시 표피에서 오랫동안 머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나이아신 아마이드나 비타민 B3 등의 미백 효과 물질을 무기안료에 encapsulation 또는 흡착시켜 피부에 도포 후 천천히 흡수되어 되며 효능 성분을 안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게 됩니다. 다음은 비타민 유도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충분한 양을 생산할 수 없으며 음식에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현재 13종의 비타민이 알려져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과 수용성 비타민으로 나누어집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지질과 함께 우리 몸으로 흡수되어 지방 조직에 저장할 수 있으며 비타민 A, 화학 명칭은 레티놀이며 베타카로틴과 같은 카로티노이드로부터 합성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1 화학 명칭은 콜레칼시페놀로 부족하면 구루병과 골연화증이 나타나며 자외선 B에 노출되면 피부에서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비타민 E는 화학 명칭은 토코페롤로 결핍은 드물지만 신생아에서 혈구가 파괴되는 용혈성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화학 명칭은 필로키논으로 부족하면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이 감소하여 출혈과 멍이 쉽게 나타나게 됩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섭취 후에 쉽게 소변으로 배설되므로 수용성 비타민은 자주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 B는 주로 물질 대사에 관여하는 비타민으로 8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1은 티아민은 신진대사에 관여하고, 비타민 2 리보플라빈은 물질대사에 관여하고, 비타민 3 나아신은 세포 신호 대사에 관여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5 판토텐산은 물질대사, 호르몬 및 콜레스테롤 생산에 관여합니다. 코엔자임 A의 성분입니다. 비타민 6 피리독신은 아미노산 대사, 적혈구 생성에 관여하고, 비타민 7 바이오틴은 탄수화물과 지방 대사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합니다. 비타민 9 엽산은 적혈구 형성과 세포 분열에 관여하며, 비타민 12 코발라민은 신경계 기능, DNA 합성 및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백 기능성 소재인 비타민 C 화학 명칭은 아스코르브산이며 단백질 대사에 관여하고 항산화 기능을 갖는 것이 특징입니다. 결핍되면 거대적 아구성 빈혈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비타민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화장품에서 주로 사용하는 비타민류는 비타민 H, F, E, C, A, B3 등이 있습니다. 모두 피부색소 침착을 제거하고 노화점 제거, 주름 완화, 염증 감소, 자외선 피해 예방 등 피부에 다양한 효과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비타민들 중에서 일부는 광노화를 역전시키고 여드름, 흉터, 어두운 점, 건조한 피부의 외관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일부는 여드름 치료제로도 작용하여 피부를 밝고 하얗게 가꿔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한국 기능성 화장품법에는 비타민 A, 즉 주름 개선, 비타민 C는 미백, 그리고 비타민 B3는 미백 또는 그 유도체들이 유효성 원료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3강 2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